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의 신앙의 혈관이 깨끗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에스겔 앞에 두어 장로가 나와서 앉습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 내 앞에 앉으니, 에스겔 앞에 앉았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만약에 카메라 씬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 앵글을 잡아본다면 에스겔 선지자가 앉아 있는데 두어 장로가 나와서 앉았다고 합니다. 나와서 앉았다. 그러니까 뭔가 공손한 표현이 있는 거죠. 어, 또 장로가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마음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에게 뭔가를 물어보러 나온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나와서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어 장로가 에스겔에게 무엇을 물어봤을까요? 지금 시대는 어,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직전이죠. 그래서 일 차 포로가 다니엘이 끌려갔고 이 차로 에스겔이 끌려갔고 그 이제 포로 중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뒤숭숭한 것이죠. 그러니 이 포로들이 어, 다시 돌아갈 것인가? 어떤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안 망한다, 예루살렘 안 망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에스겔은 예루살렘은 이제 멸망할 것이고 우리가 죄의 지에 대, 죄의 증거에 대해서 혹독하게 시련을 받을 것입니다라고 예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에스겔이 말한 것이 참일까? 왜 에스겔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일까? 그러니까 궁금했겠죠. 그래서 에스겔에게 장로 두어 사람이 나와서 진정으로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물어보는 장면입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을 하시는지 좀 슬픈 장면이 나옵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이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었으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조금인들 용납해줘야 되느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속마음을 에스겔을 통해서 드러내 보이시는데 조금 어, 마음이 좀 아픈 어, 장면이죠. 왜냐하면 인자야, 너가 너 앞에 지금 찾아온 이 두어 장로들, 이 겸손하게 찾아온 것 같고 뭔가 이렇게 공손한 것 같지만 실은 그들의 마음에 뭐를 들였다 그래요? 우상을 마음속에 들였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내게 나왔지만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죄악에 거치는 것을 자기 앞에 두었다. 죄악을 짓고 있다.
그리고 이거를 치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 혈액이 우리 몸에 이제 혈관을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근데 이 혈액의 길이가 한 육천 킬로미터 정도 되고 모세 혈관까지 다 합하면 십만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한 사람의 몸에. 근데 지구가, 어, 그 둘레가 한 사만 킬로미터 되기 때문에 지구를 두 바퀴 반 정도 돌 수 있는 이 혈관이 우리 안에 혈액이 이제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아시지만 혈관이 좁아지고 그리고 혈전이 생기면 그 머리에 뭐 피가 공급이 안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뇌사 상태가 오기도 하고, 최근에도 제가 아는 어떤 성도님 한 분이 이제 뭐 몸이 안 좋고 숨이 좀 가빠지고 그래서 약국을 갔어요. 그랬더니 그 약사가 그 얼굴을 보더니 어, 지금 얼굴이 너무 표정이 안색이 안 좋은데 요 밑에 내려가면은, 어, 병원이 있다. 이제 종합병원이 거기 밑에 있었거든요. 약국 밑에. 그걸로 들어가서 바로 응급실로 들어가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호흡이 안 좋고, 어, 숨이 좀 안 쉬어지고 이제 현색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응급실로 걸어갔습니다. 걸어갔는데 갑자기 그 응급실에서 보더니 바로 누워가지고 바로 이제 그 스텐트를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의 큰일 날 뻔했죠. 그러니까 약사가 그 사람을 살린 겁니다. 어떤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이 이제 살려주신. 그러니까 여러분, 이처럼 이 혈전이라는 게 우리 몸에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닙니까? 혈관에, 어, 혈전이 있으면 생명의 위험을 느낄 수도 있는 것이죠. 만약에 혈전이 머리에 생기면, 어, 뇌경색 같은 거나 뭐 뇌, 언어장애도 오고 시각장애도 올 수 있고, 이게 이제 심장에 생기면 호흡곤란이 오게 되고, 또 폐에 가면 폐색 전이가 일어나게 되고 뭐 실신도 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혈관에 그 혈전 같은 그 찌꺼기들이 어떻게 보면, 어, 치명적인 것처럼 죄악이 우리에게 그렇다는 것입니다. 죄는 은혜를 일단 차단하지 않습니까? 죄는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상을 마음에 들인다는 것이 이런 것이죠. 혈관에 혈액이 이십사 시간 끊임없이 돌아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이십사 시간 끊임없이 소통하도록 만들어졌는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면서 삶의 걸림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신을 쏙 뽑아놓는 그 우상은 신앙의 피가 흐르지 않게 하는 혈전과도 같은 것이죠. 위중한 죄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보혈 찬송을 불렀는데, 문제는 그 에스겔서 삼십삼 장, 어, 일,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는데요. 이들의 백성의 마음 가운데 이욕이, 다른 욕심이 있다는 거예요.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아오지만 내 백성처럼 내 앞에서 말씀을 내 말을 듣지만 그대로 행치 아니한다. 이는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니라. 이게 에스겔 삼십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로들이 어 사실은 공손하게 나온 것 같지만 이스라엘이 언제 해방되지? 여기에 관심이 있는 거죠. 그 말씀대로 살지를 않고 마음의 이익을 쫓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마음을 엑스레이 찍듯이 투명하게 훤히 꿰뚫어 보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이들이 공손하게 나왔다고 해서, 나에게 질문하러 왔다고 해서, 예배 자리에 나오고 기도를 한다고 해서 내가 에스겔아 다 이거 대답해 줘야 되냐? 오늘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반문하고 있는 장면이 삼 절까지 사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럼 우상이라는 것이 철로 깎아서 만든, 돌로 깎아 만든 외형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우상의 정의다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삼 절에 마음의 우상을 드렸다. 하나님보다 더 바라는 것이 있다. 우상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는 소원이 있지 않습니까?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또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고 또 직장에서는 승진하기를 바라고, 이 소원이 죄가 되지 않습니다. 전혀. 그러나 죄가 되는 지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소원이 지나쳐져서 이 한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고 이게 마음의 중심에 딱 들어앉아 버리면 그때 우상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삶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마음의 소원이. 그래서 하나님, 이것만은 건드리지 말아 주십시오. 하나님보다 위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것만은 무조건 돼야 되는 것입니다 라고 마음에 결심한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마음의 소원이, 바라는 소원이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마음보다 위로 등극해 있을 때, 그러니까 말씀보다 마음의 소원이 더 위로 올라가는 것. 그러니까 마음의 바람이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뜻보다 올라갈 때 우리가 마음의 우상을 드렸다라고, 이익을 쫓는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나님조차 마음의 소원을, 소원을 이루는 소원 성취의 하수인으로 전락시켜버리는 시점이 이런 시점이고, 이게 죄가 되는 것이죠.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보면 탐심은 우상숭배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장로들의 마음속에, 아니 이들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아니 그러니까 전체 이스라엘의 어떤 신앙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부유해지는 거, 해방된 나라가 해방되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뭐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넘어서 이것만 있으면 하나님이 없어도 돼. 이 시점까지 간 것이죠. 그리고 뭔가 죄 짓는, 뭐 계속적으로 짓는 죄가 있는데 그거를 청산하지 않고 대충 묻어놓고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뭔가 그래도 궁금하니 물어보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이제 엑스레이 찍히듯이 이게 투명하게 다 드러나는 장면이죠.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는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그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선지자에게로 가는 모든 자에게 나 여호와가 그 우상의 수요대로 보응하리니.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선지자에게 가는 자에게는 그 우상 숫자만큼 보-, 응답을 해주겠다. 걸림돌이 인생에 고난이 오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권면하시는 거는 뭐냐? 너의 관심사는 너가 언제 고향 돌아가고 이제 일, 이 차 포로겠죠? 언제 이 나라가 해방이 되고, 그런데 관심 두지 말고 마음을 돌이켜 이 마음의 우상을 떠나서 얼굴에, 얼굴을 돌려서 가증한 것을 떠나라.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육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하늘에서 좋은 것이 내려오는 이 통로가 열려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죄의 문제를 치워야 되는 것이죠. 하수구가 막히면 관을 뚫어야 되는 것처럼, 혈관이 막히면 이제 스텐트를 넣거나 이렇게 벌려야 되는 것처럼, 언제 해방되냐, 언제 내 인생 풀리냐, 이런 것을 관심을 둘 게 아니라 너는 마음을 하나님께 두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떠나고 가증한 것을 떠나고 마음의 욕심을 떠나서 이 마음에 들인 우상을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육 절에 하고 있습니다. 칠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팔 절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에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자기 죄를 해결하지 않고 이렇게 계속 어, 물으러 나오는 사람을 대적하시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이 어, 벌을 받으면서 이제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겠다, 이런 말씀이시죠. 여러분, 에스겔 십사 장을 이제 기록한 목적 중에 하나는 신앙의 혈관을 청소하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이유에서든지 마음속에 크고 작은 혈전 같은 우상, 개인의 이득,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이 있다면 당장 마음을 돌이켜 거기서 우상에서 이익에서 떠나서 가증한 옛 습관과 죄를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것, 이런 것이 우상이죠. 하나님 아닌 것에 기대는 것, 이런 것이 우상 아닙니까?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 이게 자녀일 수도 있고 남편일 수도 있고 재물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막 빼앗아 가는 것, 이것이 우상인 것이죠. 하나님, 이것만은 기도하면서도, 기도를 많이 하면서도 이것만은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뜻이에요. 내 뜻과 내 주장, 어떤 가, 우리가 분, 어, 간구를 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는 내 바라는 것 분명히 있고 그걸 간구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도 기도를 하라고 하셨죠. 간, 강청하라고, 이제 간절하게 기도하라, 간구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그게 간구를 넘어서 하나님 이거 안 들어주시면 하나님 빠빠이 <laughs> 거의 그 정도 수준으로 나아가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신비주의도 인본주의에 속하는 거 아십니까? 하나님, 뭔가 내게 한번 귀로 들려주시고 눈으로 보여주셔야 제가 하나님 믿겠습니다. 자기 바람이죠. 하나님이 보여주실 수는 있지만 그것마저 보여달라고 자기의 바람 아닙니까? 그게 아니죠. 바른 신앙인이라면 하나님이 어떻게 보여주시든지 제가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뭐 이런 것이 믿음 아닙니까? 오늘 본문의 이 두어 장로들이 기도를 많이 한다고, 뭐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어느 겸손하고 공손한 태도로 에스겔 앞에 나온 것 같지만 마음에는 이것만큼은 해달라는 인본주의적인 태도가 있었다는 것이죠. 인본주의가 뭡니까? 인간이 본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중심이, 내가 중심이 된 거. 그 반대가 이제 신본주의겠죠. 하나님이 근본이 된다. 하나님이 중심이다. 그러니까 어, 기도를 많이 하면서도 인본주의적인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음에 우상이 탐심이 가득해서 이것이 이것을 결판 낼 때까지 기도를 하되 하나님의 뜻을 쫓기보다는 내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인본주의라는 것이죠. 기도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팔을 비틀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게 기도가 아니죠. 오히려 내 의지와 자아를 꺾어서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는 것이 진정한 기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그래서 예수님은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간절하게 기도는 하지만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셨죠. 왜냐하면 우상숭배의 중심에는 탐심이 있고 그 밑바닥은 자기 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의 길을 걸을 때 그때 기도의 문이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기복이 아니라 팔복의 은혜가 쏟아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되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그 깊은 신뢰 속에, 그 관계 속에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혈전을 제거하고 혈관을 넓어지면 온몸에 피가 잘 돌면 그게 건강에 최고 아닙니까? 기도의 혈관을 넓히고 또 우상을 제하고 탐욕을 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바라면서 탐심을 제거해서 우상을 하나님을 어, 소통을 방해하는 우상을 제거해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진정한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생각과 뜻을 넘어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가장 자비하시고 가장 은혜로우신 분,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하나님 오늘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탐심을 버리고 욕심을 버리고 간절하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여 하나님의 소원대로 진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응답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려 함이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겠습니다. 주여.